지금부터 꽃다비팜 투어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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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꽃이야. 민속놀이존. 이 등나무가 좋기는 좋네. 등나무가 멋있어. 등나무야, 너도 등나무. 등나무 정원이래. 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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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렁.
잘하네. 나보다 언니가 잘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숲 속의 금공 임금옥입니다. 저희 꽃다비팜은 어, 다비는 뭐뭐 답다. 그래서 꽃다운 농장을 뜻하고요.
저희 가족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임금옥 대표로 제 아내이고, 첫째 딸, 둘째 딸, 어, 선도 보지 않고 태어난 셋째 딸, 그다음에 우리 넷째 막둥이 이렇게 해서 <laughs> 어, 어, 그 첫째하고 둘째는 저희 우리 치유농업을 같이 하고 있고요. 셋째는 지금 노무사 해가지고 노무법인에서 근무하고 있고, 우리 은광이는 저희 꿈, 못다 이룬 꿈, 전북대 성악과 사 학년 지금 재학 중입니다. 노래 잘하죠. 그래서 저희도 우리가 우리 식구들이 힘을 합쳐서 저희 꽃다비팜을 잘 이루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여기 오신 음, 답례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자, 본격적으로 어, 음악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소개합니다. 민강일 선생님, 이형로 선생님 소개했습니다. 이서형 선생님, 우리 선생님
사면육각.
네 분께서 축하합니다. 축, 네 분은 김나연 선생님, 민강희 선생님, 김보경 선생님, 이은하 선생님. 우리와 같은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
좋으시면 추임새도 하셔도 돼요. 얼씨구! 길이 좋대 풍악절평 큰 문을 들고 신등더러 대신 소리는 전하를 깨우고 지남인 대피리는 가을 따라 오는 듯 소상 반죽 첫대 소리에 자상에 앉은 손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는구나.
일월 성신 천지신명 하늘에 계신 목황상제님 사해바다 용왕님 내 어서 빨리 이곳으로 오시시오. 아이씨. 산해진미 진수성찬 완만진수 자치상에 맹가 종류 약재다 조선 삼 대 명주도 보이네. 없는 것이 없어요. 모든 것이 풍족한 오늘의 꽃다비 파 즐거이 받으시고 반가우게 받으시고 많은 복을 내려 주어 소서.